안녕하세요. 내 손을 잡아요 진행의 권순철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옥희입니다.
네, 요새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제일 좋아하는 노래, 그 여론조사가 좀 많이 있었어요. 뭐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뭐 산, 뭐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뭐 이런데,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남행열차? <laughs>
아닙니다. 아, 최근 조사, 최근 조사.
최근 조사요?
아.
어, 뭐 오빠 한번 믿어봐 <laughs> 이런 거.
에, 내 나이가 어때서가 일 위를 차지했대요.
아, 그래요?
에, 오승근 씨의 노래인데, 에, 내 나이가 어때서는 사실 말이죠.
그 누구 노래죠? 아. 네.
에, 저보다 연배 높으신 분들이 더 젊어지려고 부르는 노래이기 때문에, 에, 저는 내 나이가 어때서 부르면 늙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에, 위, 예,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런 걸 불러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옥희 씨는 그러면 어떤 노래를 불러야 될까요?
<laughs> 오히려 부정적이 되는군요. 저요?
음.
저는 뭐 제가 뭐 위아래 부르자면 쟤는 그건 딱 제 노래 또래 나, 노래이기 때문에 저는 뭐 어려지려면 동요를 불러야 되지 않을까.
음. 아, 네. 아, 네, 맞다, 맞다.
<laughs> 네, 뭐.
동요를. 어제 태풍 노을이 왔다는데 노을 어떠세요?
<laughs> 아, 노을, 노을의 청혼 좋죠.
<laughs> 네. 아, 노을의 청혼 말고 동요 노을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모르세요?
동요 노을이요?
응, 바람이 뭐.
아, 그거 알아요. 아, 그걸 부르면 되겠네요.
<laughs> 예, 그걸 불러. 그걸.
음, 음. 그럼 젊어지겠네요. 그 스무 살 되나요, 그러면?
네, 뭐 아기, 아, 아니, 더 어려지죠. 한 열두 살 정도로.
<gasps> 아, 진짜요?
예, 아기 염소 뭐 이런 거 불렀어요. 예, 우리, 예, 우리 때.
<laughs> 초등학생 좋다.
아, 요새 근데 그 중학교 교과서에는, 예, 가요도 좀 실린다고 하더라고요. 초등학교 교과서에 마법의 성 실린 거 알아요?
아, 마법의 성은 근데 왠지 뭐 가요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되게 뭔가 꿈을 주는 동요에 가까운 가요 같은 느낌?
예. 음. 예. 네.
음.
예, 그리고 고등학교 교과서, 음악 교과서에는, 예, 빅뱅의 붉은 노을이 있습니다.
아, 이문세의 붉은 노을이 아니고요?
<laughs> 네, 빅뱅의 붉은 노을이 있어요. 예, 중학교 교과서에는, 예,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
어.
예.
<laughs> 왜 이렇게 다, 다, 되게 잘하시네요.
<laughs> 네, 이런 노래가, 아, 얼마 전에 기사를 봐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건 틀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예, 대본에는 없지만 틀린 게 아니에요.
음.
<laughs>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과서에 빅뱅의 붉은 노을이라.
네, 빅뱅의 붉은 노을이 있어서 물어봤어요.
음.
그거 음악 선생님이 가르칩니까? 그랬더니, 아, 안 가르친다. 아, 그냥 들려만 준다.
<laughs>
<laughs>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여튼 노래로도 이게 젊음을 유지할 수 있고, 아, 난 나이가 들어서 안 되겠어, 이런 말보다는, 음, 아, 난 젊으니까 아직, 이래야 뇌가 노화를, 어, 좀 멈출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뭐 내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서 이러면 뇌가, 어, 노화를 더 촉진시킨다고 하니까.
음.
그런데 순철 씨는 왜 오프닝에서 스무 살이라고 했어요?
네.
돌아가고 싶은 나이로?
아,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다른 나이보다?
음. 네.
어.
어, 옥신 왜 스무 살이라고?
저는 일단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로 돌아가면 공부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지. 나도, 나도 마찬, 나도 마찬, <laughs> 나도 마찬가지.
어느 대학에 갈지 모르는 그 불안한 그런 게 싫거든요. 일단 대학에 들어왔으면 어 이제 안심이다.
네.
<laughs> 그래서 스무 살 때부터가 좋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코너 소개합시다.
네.
자, 서울세계시각장애인경기대회 아까 개막식 실황 잠깐 시그널로 들으셨죠? 어, 시작한 지 이제 이틀째, 삼 일째가 됐습니다. 아, 한창 진행 중인데, 어, 첫 코너로 경기대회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다음으로는 시각장애인들에게 아이티 정보를 주는 코너 신비한 아이티 세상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화요일 정보톡톡에서는 건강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내 손을 잡아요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죠. 오키씨, 청취자들에게 프로그램 어떻게 참여하는지 알려주세요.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어, 먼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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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페이스북 닷컴 슬래시 케이비아이씨 케이티비로 메시지 주시거나 진행자인 권순철 홍옥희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서 포피 채널을 검색하면 블로그를 통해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방송에 참여하신 청취자분께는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천십오 서울세계 시각장애인 경기대회 본격적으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조직위원회의 문화홍보팀 이광형 홍보 담당자와 전화 연결해서 대회 소식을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참 반가운 목소리들을 또 여기서 들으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네, 그러게 말입니다. 그, 그제도 저희 뵀죠?
예, 예. <laughs> 언젠가 뵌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개회식 때. <laughs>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자, 어제 많은 경기들이 또 펼쳐졌는데요. 어제 경기 결과부터 좀 전해주시죠.
예, 예. 네, 우리나라 선수들의 활약한 걸 기준으로 해서 좀 전해드릴까요?
네네.
어제 문학 경기장에서 육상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됐죠. 그런데 우리나라 두 사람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는데 남자 투표안에 배유동 선수가 팔 위를 차지했고요.
음. 네.
그리고 남자 백 미터 오태일 선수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탄천 수영장 남자 한 사람만 이제 출전을 했는데 백 미터 접영은 어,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기권을 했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안양 호계 텐핀 볼링장 남자 싱글의 비원 김동환 선수가 일본 선수한테 져서 은메달,
네.
네.
그리고 김종훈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예선전에는 단연코 그냥 일, 이 위를 올라왔는데 결선에 붙으니까 그게 또 그렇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음. 그러게요. 첫 메달이 은메달이 나왔고 동메달이 나왔군요.
네, 예, 은메달이 거기서 두 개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여의도 이름센터에서 체스 경기가 있었는데 이창숙 선수 일 패, 정성윤 선수 일 패, 서인호 선수는 부전승으로 일 승을 거뒀다고 하죠.
네.
그래서 오늘 이 라운드가 있겠고요. 송파 여성 축구장에서는 축구 경기가 이제 있었는데, 어, 그 A조 일본과 중국의 경기에서는, 어, 그 일본, 중국이 모두 비겨서 이 대 이고, B조 아르헨티나하고 러시아는 사 대 영으로 아르헨티나가 승리를 거뒀고요.
예.
A조 두 번째 영국과 한국은 어디가 이겼을까요?
예, 잉글랜드가 이겨.
영국이 이겼어요.
<laughs> 네.
사 대 영으로.
아.
예.
<laughs>
B조는 스페인과 터키는 영 대 영으로 역시 비겼고요. 잠실 실내체육관의 비투, 비쓰리 축구요.
네.
요거는 A조 이탈리아와 아, 일본은 삼 대 영으로 이탈리아가 이겼고, 스페인과 한국은 십일 대 영으로 한국이 졌습니다.
네. 네. 좀 크게
십일 대 영입니다.
음.
졌어요.
예, 예.
네.
자, 장충체육관입니다. 남자 골볼인데요. 어, 경기 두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여기는요.
네.
예, 체코와 이집트가 아, 경기를 벌였는데 체코가 십오 대 오로 이집트를 이겼고,
네.
오, 네.
어, 스웨덴과 독일 아, 육 대 삼으로 스웨덴이 이겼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캐나다 오 대 사로 일본이 어, 이겼네요.
오, 일본이.
네.
예.
<laughs> 그리고 중국과 벨기에 칠 대 오로 중국이 이겼습니다.
네.
그리고 어, 터키와 한국 어디가 이겼을까요? 터키가 이겼어요. 십삼 대
네.
<laughs>
삼으로. 네.
십삼 대 삼으로 크게 터키가
아.
한국 참, 예.
이겼네.
스페인과 멕시코는 스페인이 삼 대 일로 이겼고요. 그리고 리투아니아와 아, 호주는 십사 대 사로 <laughs> 리투아니아가 이겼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란과 베네수엘라는 이란이 삼, 네, 저, 십일 대 일로 이겼고요.
음.
그리고 스웨덴과 이집트는 스웨덴이 십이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점수차이가 크게 나죠, 나면은요.
네,
그리고
그래요.
그러게요.
체코와 독일은 십사 대 오로 체코가 이겼고요. 자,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 이 여자 골볼이 있었는데요.
네.
가나가 불참을 해서 중국이 승을 거두었고, 이스라엘이 십 대 이로 이겼고 스페인을, 그리고 일본이 알제리를, 아, 그, 아, 육 대 일로 이겼고, 또
네.
음.
캐나다가 한국을, 어, 또, 예, 저, 육 대 일로 <laughs> 이겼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핀란드와, 아, 그, 그리스는 이 대 이로 비겼고요.
네.
또 덴마크와 우크라이나는 삼 대 이로 덴마크가 이겼습니다.
음.
영국과 호주, 어, 일 대 사, 아, 저, 일 대 일로, 어, 예, 영국, 아, 오 대 일로 영국이 이겼네요.
비겼군요. 아, 오 대 일로 영국이 이겼고요.
예, 예.
네.
독일과 스웨덴은, 어, 그, 독일이 오, 스웨덴 일, 역시, 예, 독일이 이겼고, 중국과 그리스는 칠 대 일로 중국이 이겼네요.
네. 네.
음.
그리고 가나가 불참해서 핀란드가 올라갔고요.
부전승했고, 네.
어, 그리고 일본과 한국 마지막 경기에 있었는데 일본이, 에, 이겼습니다.
음, 네.
음.
이 대 일, 이 대 영으로 이겼네요.
네.
어, 올림픽 파크대 쇼다운 있었죠.
네.
네.
남자부 김정빈 선수 일 승 삼 패, 그리고 정경모 선수 사 패, 여자부 김춘매 선수 사 패, 이경화 선수 사 패, 뭐 이런 성적을 거두었네요.
음. 네.
자, 이제 대회 이 일차 오늘 이제 어제, 어, 그 메달 순위를 보면은요.
네.
네.
러시아가 뭐 단연 앞섭니다. 러시아가 금메달 열세 개,
음.
<gasps>
<laughs> 은메달 열 개, 동메달 두 개로 일 위.
네.
음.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가 여섯 개, 두 개, 한 개.
그리고 일본이 한 개, 두 개, 우리하고 해서 딴 거 한 개 있죠.
네. 일.
한 개, 두 개. 예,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이 한 개, 한 개, 한 개.
음.
음.
그 다음에 아제르바이잔이 또 금메달 한 개, 은메, 동메달 한 개로 오 위.
음.
태국이 은메달 두 개로 육 위.
네.
예, 그리고 터키가 은메달 하나, 아, 동메달 네 개로 어, 칠 위.
음. 음.
그 다음에 아, 캐나다, 한국, 대만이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를 따서 공동 팔 위입니다.
네.
네.
뭐 그 외에는 뭐 카자흐스탄, 중국, 뭐 크로아티아, 뭐, 어, 그, 그 에스토니아, 뭐 저 조지아, 이란, 모잠비크 전부 다, 아, 폴란드, 베네수엘라 다, 아, 동률 그 동메달 한 개씩을 땄습니다.
네. 자, 그, 어, 소식을 좀 전해주셨는데 우리나라 구기 종목이 상당히 좀 열세로 나타나고 있고, 네.
자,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역시, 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체스 같은 경우도 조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이런 세계 규모의 대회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 우리나라에서 세계 대회를 펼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참 자랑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렇죠.
이 선수들을 위해서 좀 많은 응원이 필요할 것 같고, 그, 또 많이 찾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경기장 같은 것도 소개를 많이 해주셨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자, 주요 경기 일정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또 기대감이 있는 종목, 네.
네, 오늘은요, 지금 문학경기장에서 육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한국 선수는 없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 금융아트홀 역도 어, 열한 시부터 있는데 남자 오십육, 육십, 육십칠 점 오, 또 칠십오, 팔십이 점 오 킬로그램 결승전까지 오늘, 에, 그 경기가 벌어질 예정이고요.
네.
탄천체육관에서는 수영이 있는데, 에, 그 한동호 선수가 남자 백 미터, 어, 그 출전할 예정입니다.
음. 음.
자, 그리고, 어, 오늘 결승전까지 있는 경기도 여기 있고요.
음, 네.
안양, 네?
골볼도 역시 계속 펼, 골볼도 계속 펼쳐지고, 볼, 네.
예, 안양 호계체육관 텐핀볼링 있습니다.
네.
여자 싱글, 어, 비원, 비투, 비쓰리 예선전 다 있는데 박희숙, 이윤경, 신정옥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준결승전도 있고 결승전도 오늘 있을 예정이고요.
결승전까지 벌어지겠죠. 네.
남자 싱글은 역시 비원, 비투 예선전이 있는데 김판권, 고영배, 박태환, 그리고 배진형, 이영태 선수가 오늘 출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여기서도 오늘 메달이 나올 것 같고요.
네.
체스 오늘 두 번째 날 이 라운드 경기 이창숙, 정영, 정성윤, 서인호 선수 출전하고요.
네.
축구 비원 오늘 네 경기가 축구 있는데, 어, 조지아하고 일본, 터키하고 러시아, 그리고 중국과 한국 오후 두 시에 경기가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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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아르헨티나와 스페인 경기가 있고요.
네.
어, 축구 비투, 비쓰리 경기도 있는데 잠실 실내체육관이고요.
네.
우크라이나 이탈리아 경기 있고 또 일본 스페인 경기 있고 어, 이렇게 경기 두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 골볼 장충 실내체육관인데 어, 오늘 경기 상당히 많네요.
네. 음.
예, 뭐
음.
음, 네.
열 경기나 이렇게
네.
네.
예, 있는데요.
골볼은 뭐 하루에 두 경기를 펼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경기가 많이 편성이 됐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어, 우리나라 선수들은 아마 다섯 시경에, 다섯
네. 네.
음.
시경에 어, 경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경기는 이제 에스티엔에서 중계가 네, 예정이 돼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중계 일정도 있고요.
네. 네.
뭐, 그렇습니다.
네.
어, 그리고 여자 골볼도 어, 오늘 열한 경기나 있네요.
음. 굉장히 많이 열리죠.
네,
네.
네.
열한 경기인데 지금 이건 뭐 시간 관계상 다
그렇죠.
<laughs>
네.
소개해드리기가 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어, 한국 선수들이 이 구기 종목에서 열세라고는 하지만
네.
네.
한, 한 번만이라도 좀, 에, 좀 아주 시원하게, 예.
그렇죠. 네, 일 승이라도 좀 <laughs> 할 수 있었으면.
<laughs> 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비투, 비쓰리는 굉장히 실력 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한 골이라도 넣는 게 목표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 엄청 많이 나죠? 네, 네, 네. 골볼 같은 경우는 오늘 스웨덴하고 한국이 붙게 되겠는데, 오후 다섯 시부터, 어, 예, 예, 이거 중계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네, 중계가 좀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 경기 좀 보시면 되겠어요. 음.
에스티엔에서 좀 여러분들 많이 좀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고, 좀 청취해 주셨, 저기, 시청해 주셨으면 고맙겠고요.
네.
쇼다운도 오늘 경기가 있습니다.
네.
여자부 일 라운드 십팔 세트 경기, 남자 이 라운드 삼십이 세트 경기가 이렇게 있게 되겠습니다.
음. 네. 굉장히 다양한 경기가 복잡하게 좀 나열이 되기 때문에 전해주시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셨겠어요.
자, 뭐, 네.
<laughs>
예, 앞으로 뭐 이제 한 제가 며칠 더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텐데요.
네.
어, 이때는 우리 한국 선수 있는 경기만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게 여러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는 건 좋은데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laughs>
그리고 그 뒷얘기도 좀 많이 모아주세요.
그래가지고, 예.
왜냐면 시간은 지금 충분한데 <laughs> 너무 경기 일정, 경기 결과만 좀 집중하다 보니까 어, 예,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저기, 어, 제가 시간 가늠을 잘 못하다 보니까 길면은 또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음. 예. 아, 지금은 시간은 괜찮습니다. 아, <laughs>
음.
들어서, 예, 예.
지금은 시간이 괜찮은데 경기 결과나 일정도 좋고 뒷이야기도 좋고 다양한 얘기를 좀 전해주시면 저희가 재밌게 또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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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예.
네.
이제 내일부터 잘 모아서 <laughs>
<laughs>
<laughs> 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자, 이 육상의 포환 던지기의 배유동 선수가 굉장히, 어, 주목을 받았어요. 오십삼 세의 나이에 네, 투포환으로 종목을 결정해서 했는데 원래는 팔 위의 성적이 아니라 좀 더 높은 성적을 기대했는데 경기 전날에 무릎 부상을 당했대요.
<gasps> 네. 네. 아, 전날에요?
네, 그래가지고 무릎 보호대를 차고 나와서 했는데 정말 아쉽게도 팔 위에 그치고 말았는데 팔 위를 차지했다고 봐야죠.
아.
열심히 또 싸워줬으니까 배유동 선수.
네.
그리고 보-, 볼링에서 은메달을 딴 임동환 선수 같은 경우는 교사력, 어, 네, 대전마학교 교사로 재직하고 계신데 또 좋은 성적으로 은메달을 따셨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요? 본업이? 네. 음.
자, 지금까지 서울 세계 시각장애인 경기대회 소식이었습니다.